예, 그냥 하는 실시간 라이브. 안녕하세요. 여기는 제 부산집입니다. 예, 부산에 다니러 왔어요. 부산에 다니러 와서 예, 케이티엑스 타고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렸거든요. 그러고 내려와서 좀 피곤해서 좀 일찍 예, 자리에 누웠습니다. 그러고 예, 그냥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실시간 라이브 한번 해봐요. 뭐 별로 보신 분도 없잖아요. 연결 상태도 나쁨으로 나오네요. 예. 그리고 이게 그게 되나요? 예, 화면 돌려볼까요? 이렇게. 예, 제 부산 방입니다. 예. 책들이 예, 많죠. 책들이 예, 저기 전부 다 꽤 좀 된 책들이에요. 칠십 년대, 팔십 년대, 뭐 이천 년대까지 책이 있는데, 예, 예전에 만화책도 참 많았었는데 새소년 클로버 원권, 예, 몇십 권 있었는데 최근에 없었어요. 왜 누가 없앤지 모르겠는데 좀 짜증나네요. 예. 돈으로 따지면 그게 몇백만 원어치 되거든요. 예. 예, 이런 상태고, 예. 이불 깔아놓고, 예. 제 부산집 구석입니다. 예. 그냥 한 라이브, 예. 일단 그냥 했으니까 그냥, 그냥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